아, 드디어 힐러다. 나이스.
태풍 구슬 나와요.
우리 그냥 무력이구나. 필요도 바뀌어야 돼.
이거 사라짐.
이게 맞는다고? 왜? 숨결 밟았잖아. 와! 아! 빡. 제가 맞는 게 웃기십니까?
<laughs>
장난입니다. 네. 나이스. 벽에 딱 붙어주세요.
피 널널해서 그냥 용맹 쓸게요.
네.
예.
오케이, good, 좋아요. 왜 안 나가? 실련이 안 나가?
뭐 실려 안 쓰세요?
버그인가? 갑자기 안 나갔어, 실련이.
박았 아.
맞았어. 어우, 잠깐 피 이래.
에스더가 뒤늦게 찼어요.
이거 8초만 좀 기다려. 아, 안 되겠다.
안 맞았어요, 거기?
아, 맞았는데.
맞았는데? 예.
나이스.
수호 켰어요.
저희 16줄입니다.
광시도 켰어요. 저희 8줄.
확인.
생각보다 약하네. 우물 자체가 없어가지고.
장판 와요.
저희 네 줄, 세 줄 딜컷 할게요.
네.
세 줄 됐어요.
자, 7줄. 어우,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무슨 일이죠?
지금 그냥 절구 쓸게요.
네.
1파티 3줄.
그러면 슬슬 칠게요.
저희도 때릴게요.
예.
네, 때리셔도 돼요. 잡으셔도 돼요. 저희 두 줄.
잡았어요.
잡았어요.
컷. 컷.
1파티 컷.
나이스.
리퍼님 튕기셨나?
그러게요. 가만히 계세요.
일단 리퍼님 위주로 세이브, 아니다.
아니야, 튕기신 거 아닌 것 같아.
살아계시네.
감사합니다. 우물 장비 빨리 만들어야겠네. 너무 아프네. 오.
그냥 절구 쓸게요.
저희 나와요. 그거 이거 시계 방향.
번호 5823, 번호 5823.
나
일단 빨리 들어가시면 돼요. 먼저 들어갈게요. 네. 12시, 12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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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시, 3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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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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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뻥! 나이스.
어우, 죽을 뻔했네.
오! 나이스.
트라슬했어요 방금.
어우.
괜찮아. 살았으면 됐음? 아, 막 망치로 막 찝어집히네. 아, 아파.
침묵.
장판와요.
네. 이게 아니네.
와. 곧 나와요. 가운데로 쓸 겁니다. 이거 3, 4번이 3시 3, 6, 9, 12 가주세요.
물 좀 드립니다.
쉴게요. 쉬었어요. 6시로 치신 분들은
나이스.
대기해주세요. 안 부셔도 돼. 쫄 안 부셔도 돼요. 대기 대기. 카운터만
나이스. 갑자기 우리 잘 치네.
한번 실패.
아, 저기 아무도 없네.
하나 쳐주세요. 배마님 물량 뭐 가서 쳐야지. 왜 여기 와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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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셨. 아, 평타 때리고 있는 거였어요?
아, 당연히 치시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 나 딜이 좀 세가지고, 왜 이렇게 딜이 세게 박히지? 스킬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생각했는데 평타 치고 계신 거였네. 이렇게.
이미 쳐가지고.
아, 매혹.
예.
아,
아, 뭐야, 또 가셨는데?
어? 갑자기 어디 가셨어요? 아, 튕겼어요?
아, 튕기신 거구나. 뭐 22줄 남아서.
이거 튕겼으면 깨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아닌가?
아니요, 깨셔도 돼요. 깨셔도 돼요.
상관없죠? 네, 그러니까
네.
아, 상관없으니까 오케이.
깨도 뭐
깨주세요.
아, 튕긴 거 아니네.
죄송합니다. 깨주세요.
안 들어와지거나 그런 거 없죠?
네, 쪽팔려서 그냥 마이크 끄고 있었어요.
아, 튕기신 줄.
튕기신 건 제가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튕기신 건 제가
멍 때리다가.
튕겼다길래.
아닙니다.
예,
깨줘, 응애.
CPU가 문제지.
장판이길래
응애, 깨줘.
하긴.
찐무예요.
와, 디트가 있으니까 찐무 자주 나오네.
혹시 CPU 어디 겁니까?
한때 CPU 탓.
네, 심보 박을게요.
네. 안에는 누가 들어가나요, 저희?
네, 제가 들어갈게요.
넵.
오.
아, 너무 멋지다.
내부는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거기서 또 신음소리 내시는 거 아니죠?
네?
신음소리 또 내시는 거 아니죠, 거기서?
아니. 내부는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믿어주세요.
가능.
대마님 공대장.
아, 네.
오케이. 저희 내부 고생하시는데 외부 죽지 맙시다.
오래전 마녀의 악몽을 목도한 프로필은 분할했다. 누가 그의 공포와 마주하게 될지 기대되는군.
수상한 기운이 주변을 맴도는군. 걱정 말게. 자네 곁에서 엄호하겠네.
화이팅.
덩이야, 덩.
똥.
11시.
네.
솔사 11시.
확인. 정직돼서 좀 밀게. 나이스.
중간.
노래.
구슬.
아, 마나 다 빨렸어. 씨.
11시 구슬 박아.
11줄이에요. 이거 에스더 찾구나. 바로 밀게요. 에스더 쓰세요. 에스더 쓰세요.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오케이. 싹 밀었다. 나이스.
공
빼고.
저 빨간 왼 오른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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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왼쪽 갈게요.
빨.
너무 멀어가지고.
빨간 왼쪽 확인.
장판 구슬 먹은 것 같은데. 아, 됐다 됐다. 굿.
나이스 굿.
무력.
무력이에요.
무력 무력.
안쪽 터지고. 또 들어가요.
6시부터 6시 안전.
검은구슬 왼쪽.
이게
세시클.
6시 클.
다클 나이스.
나이스. 왜 안 넘어져요?
3.
됐다.
동이요, 동.
어.
아이고 나 각성 중.
괜찮 괜찮. 알아서 피함.
네. 네, 똥 사이드에 깔았어요. 아야 아야 아야.
셋이 조심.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니 아 맞고.
안.
안.
중간.
중간.
뭐야?
박, 박.
박.
안.
중간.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여기 8줄이요.
좋아요.
이거 밀면은 에스더 사겠다. 밀었어요. 에스더 샀어요. 카르라. 곧 다음
법.
나왔다.
빨간 것.
6시 3개, 6시 3개, 6시 3개.
3시 2개, 9시 2개, 9시 2개 들어가요.
3시 하나, 3시 하나 내 거임.
9시 6시 다 들어감.
9시 하나 들어갔음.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오지마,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거기 빈자리. 괜찮 괜찮. 9시 3개였어. 괜찮 괜찮.
기사 밑에.
기사부터, 기사부터.
기사 먼저.
기사 먼저.
기사 곧 잡아요.
기사 잡았어요.
잡아요. 잡았어요.
아, 이건 깨겠다. 혹시 안에 몇 줄인지 알 수 있을까요? 딜컷 해야 될 수도 있어.
딜컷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밀죠.
아, 예,
계속 계속.
네, 그냥 밀어요.
알겠습니다.
그냥 밀어요.
예.
잡아.
어, 나오셨다.
아, 나오셨던 거구나.
저 어차피 나와 있어 갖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와 있구나.
들어가서 까요. 예. 들어가서 까야 돼요.
몇 줄이에요?
아, 33줄이래요.
33 줄.
한번 일단 밀어야겠다. 아, 두 번 밀면은 에스더 차서 그냥 금방 깰 수 있.
네. 네. 밀죠? 빡딜에서 밀어요.
네, 두 번. 막 때려서 밀게요. 어차피 패턴도 없는데.
네.
아, 방금 이제 처음 나오신 건데, 와.
네.
딜 대박이구만.
바꿔칩니다.
시간 9분 남았어요.
말투는 왠지 좀 뭔가 긴박한 느낌.
오른쪽, 오른쪽.
소환술사 3시.
나이스.
나이스.
놀래서 그래, 놀래서.
아.
어우, 아파.
너무 빨라서.
롱, 롱, 똥, 똥, 똥.
똥.
노딜 할까요?
몇 줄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할게 좋을 것
그냥 잡아주세요.
같아요. 그냥 잡아달래요.
아, 미친다. 물력. 제발.
괜찮으시면 내부 몇 줄인지 말씀해 주세요. 보시고.
20 줄이요?
20줄, 오케이. 옷을 피해요.
구슬 패턴 나와서 좀 피하고 있어요. 아직 못 가요.
아!
아, 소서리스 이거 구현 잘 돼 있네.
아,
어떻게 되나?
이거구나. 아. 세 줄, 두 줄, 한 줄, 끝.
저희 두 줄 다 깠어요.
다 깠어요.
한 번 더 까서 그냥 에스더 채워서 빨리 끝내.
네.
그 전에 나오실 수 있으려나?
나이스. 어우, 잘하셔.
밖에 아직 40몇.
스페이스. 가비. 뭐야? 고기 돌리는 거 싸가지 없는 거 저거.
또한 7시, 7시, 7시.
칼.
칼이구나. 칼 저 아니에요?
저도 아님.
뒤 볼게요. 바드님이었나 봄. 저희 이거 잘 안 까져서 딜컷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딜컷 해야겠어요.
네, 딜컷 하는 게 나아요. 지금 다 잡아가요, 지금.
네, 어차피 에스더도 거의 다 저 칼 전데 늦게 봤네요.
한 줄도 안 남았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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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늦게 봐서
아,
몽환술사 11시, 몽환술사 11시 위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오케이, 풀었음.
나이스.
하울링 거니까 풀리네. 공포 거니까.
굿.
팔 바뀌었어요.
아,
누구지?
아데나 누나 불러주세요.
아제나.
Go go let's go. 오, 실리안.
실리안 좋아.
시렌 더 세긴 함 근데.
나이스 맞췄어. 나이스.
시렌 딜 얼마나 됐지?
2억.
아까 이게 phase마다
2억 8천인가 들어가던데.
다르던데. 1phase는 더 조금 들어가지 않나? 많이 들어가나?
1phase는 덜 들어갔지 않나? 모르겠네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드디어 깼네.
고생하셨습니다.
우발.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아 이거 제
아, 억가가 너무 많이
개 같은 거 버그 고쳐.
내부를 리퍼님이 거의 다 분담하시다 보니까.
나왔다. 씨.
강선이 형 버그나 고쳐.
버그 고쳐주세요 제발.
아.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